댕댕이 안녕? 안 추워? 안녕하십니까. 천만다행 TV 인사드립니다. 십일월 육일 새벽 네 시 일찍 잠에 깨서 밖에 나가서 밤하늘의 별빛도 좀 보다가 하루 일정도 계획하고 그런 시간입니다. 친구하고 둘이 쓰다가 지금 혼자 있어서 제 방 풍경이고요. 그렇게 춥진 않았고요. 핫팩 하나를 손에 이제 쥐고 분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제 사천사백십 미터 딩보체에서 자고 일어나서 고산을 맞았는데요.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이대로 죽는 건 아닌가. 정신도 혼미하고 숨이 호흡이 가빠져서 안 되겠다 싶어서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재 팡보체 삼천구백삼십으로 내려와서 쉬고 있는데 하루쯤 쉬었더니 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산소 농도가 육십사까지 떨어졌는데 한 팔십 정도로 다시 올라왔고요. 맥박이 백이십 정도 뛰었는데 지금 한 구십에서 백 사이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고민을 해봤어요. 원래 목표했던 이비씨 칼라파타르 쪽으로 갈 것인지, 수없이 날아다니는 헬기를 보면서 그 사람들은 과연 헬기를 타고 싶어 타는 것일까? 그래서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그건 아니다 싶어서 그 목표를 좀 수정해서 최고로 높은 산이 아닌 최고로 아름다운 산으로 목적지를 수정을 해서 날이 샐 때까지 책을 읽으면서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그래도 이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 책을 가져와서 이제 이번이 두 번째 읽는데 이만큼 읽었습니다. 십일월 육일 수요일 팡보체 이틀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탐세르크 봉우리 너머로 찬란한 햇살이 돋고 있습니다. 식사 전에 마을 뒤편으로 잠깐 나와봤습니다. 날마다 이런 풍경을 보면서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탐세르크, 정말 멋진 팡보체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누가 헬기를 불렀나 봅니다. 헬기장에 사람들이 있고요. 로체 구름에 가려 있습니다. 이쪽이 쿰빌라 헬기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낙네들이 빨래하던 빨래터 여기가 팡보체에서도 환자가 발생했나 봅니다. 헬기장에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마다블람 바로 아랫마을 팡보체입니다. 또 한 대의 헬기가 날았습니다. 가자. 오늘 아침은 신라면, 계란에 신라면을 시켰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늘은 약 여섯 시간 트레킹 예정으로 아마다블람 베이스캠프 예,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 어제 올랐던 그리고 아마다블람 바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마다블람 로체 저 건너편에 저쪽으로 다리를 건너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곡을 가로질러 깔딱고개를 한번 건너왔습니다. 아마다블람을 향하여. 로체 뒤로 에베레스트가 아직 안 보이고, 예. 이쪽이 쿰빌라?
네.
쿰빌라. 홍대? 홍대, 담셀쿠.
담실.
길이 약간 살얼음이 얼어 있어서 미끄러운 길을 급경사인데 올라왔고요. 저 건너편에 지금 트레커들 이동하는 거 보이시죠? 저게 제가 정말 고산 맞고 내려왔던 딩보체 가는 길입니다. 저기를 제가 말을 타고 내려왔죠. 지리산이나 한라산의 고사목 지대처럼 그 수목 한계선이랄까요? 눈 향나무들이 누워있는 완만한 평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 야크들 먹이일 것 같아요.
음, 네.
야크 이트. 아, 로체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저 길을 못 간 게 <laughs> 아쉽습니다. 까마득합니다. 그러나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죠. 한 발 한 발 걷다 보면 이제 정상에 가 있겠죠. 이렇게 무거운 가스통을 지고 가는 사람도 있는데 맨몸으로도 이렇게 휘청휘청합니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이 시조도 있죠. 대학교 산악회 서클 활동할 때 선배들이 항상 하던 말이 있었죠. 등산에 실패하는 것은 인생이 실패하는 거다. 친구 일본이가 농담 삼아 내려올 걸 뭐하러 힘들게 올라가냐. 그런데 이 등산이 인생하고 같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은, 그 물음은 죽을 걸 죽을 줄 알면서 왜 사느냐 하는 거하고 같아요. 우리는 생각하는 족족 왜 삽니까? 고달하고 반복되는 하루하루를.
사는 게 인생이잖아요. 산도 마찬가지. 올라가 보면 대자연의 거대함 앞에서 한없이 초라한 게 나 자신이에요. 근데 아웅다웅 부대끼고 살겠다고 하는 걸 보면은 참 어리석은 어리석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산에 올라서 반성도 하고 그런답니다. 올라온 길을 뒤돌아보면은 탱보체 마을 위쪽에 저 파란 지붕이 음원길 휴먼스쿨 스쿨 어제 갔던 곳이죠. 모두 다 이렇게 쉼하면서 산 정상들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도 인생에 한 번씩 성공을 맛볼 때 있잖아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런 것처럼 뿌듯해요. 시험에 합격했을 때, 결혼했을 때, 일을 했을 때, 그런 행복했던 순간들이 이렇게 주마등처럼 지나온 길처럼 뿌듯한 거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 홍대에 있는 쪽이 남체죠?
네.
저기
네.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아마다블람이 더 가까이 나타났습니다. 아마가 우리말로 엄마죠? 다블람이 안기다, 껴안다 그런 뜻인데, 그래서 아마다블람 하면은 어머님의 품에 안기다 그런 뜻입니다. 형상으로는 새가 독수리가 힘차게 날아오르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세계 삼 대 미궁 중에 으뜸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다블람, 아, 알프스에 있는 마터호른, 그 다음에 저쪽 안나푸르나 쪽에 있는 마차푸차레. 아홉 시 반쯤 된 것 같습니다. 밤새르코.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에베레스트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베레스트 산 모양을 닮은 푸모리봉이 맑게 빛나고 있습니다. 앞쪽에 로체, 뒤쪽으로 마운틴 에베레스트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쪽 안테나가 우리나라로 치면 케이티, 여기 엔티씨, 어, 네팔 텔레콤 안테나 기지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통신이 되는 이유가 저 안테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그럽니다. 아, 엊그제 눈 잔설이 아직 남아있고 <clears throat> 호흡을 크게 하지 않으면 숨이 찹니다. 발걸음도 천천히 해야 되고요. 한 걸음 한 걸음 어머니 품속으로 안깁니다. 아마다블람 너무 멋있습니다. 에베레스트 view? 에베레스트 mountain.
Not catch here right now. It's just only.
아, 아쉽네요. 푸모리, 로체, 아마다블람, 에베레스트 정상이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아침에 라면 먹은 게 속이 안 좋아서 에베레스트를 보면서 약간 한적한 길로 빠져서 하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를 바라보며 최초 한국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 에베레스트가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가운데 삼각형 모양 아마다블람을 향하여.
오, beautiful. Beautiful. 어제 저녁에 저 앞에 보이는 마을 페리체를 갔어야 했는데 못 갔습니다. 저기서 로부체 고락셉에서 에이비씨를, 이비씨를 갑니다. 또 헬기가 한 대 날고 있습니다. 에베레스트가 보일동말동합니다. 댕댕, 댕댕,
아? 네.
파이팅, 댕댕이. 다 왔어.
아.
졸라치, 푸마리, 라바타.
아, 드디어 오늘 목표
네.
아마다블람, 아마다블람 베이스캠프에 도착했습니다. 마야가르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마다블라. 데레 데레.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올라왔습니다. 여덟 시에 출발해서 열한 시 사십 분, 세 시간 사십 분 걸렸죠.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제가 쉬엄쉬엄 오긴 않나 봅니다. 젊었을 때 같으면 한번 도전해 보겠는데, 아, 아무튼 오늘 목적지에 잘 도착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아마다블람. 내 인생 최고 높이 올라왔네. 사천, 사천칠백? 그 고독에 처음 오니까 언제 다시 와볼 수 있을까? 쉽게 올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Busy, money, time, 상상 육포, 스텔라.
어, 맛있어요.
Yeah. 아마다블람 베이스캠프. Feeling is good. Hmm? Good.
최고 최고.
음.
내 인생의 최고 날입니다.
아.
My daughter name
음?
주연, my son name 경재.
에? 양재.
주연아, 경재야, 사랑해.
예.
여보 사랑해. My wife.
예, 여보 my aunt.
친구들아 사랑해.
I can can go there and and a hill, black hill behind the.
잘 있어.
아.
Bye.
See you next time, yeah. See you more again.
다음에 또 올게.
<laughs> 아, 천천히.
Slow slow.
비스타리 비스타리.
부모리봉이요, 대단합니다. 하산길은 길을 만들면서 가고 있습니다. 뭐 안치길 마무리 어떻습니까? 오후 되면 또 어디가 좀 잘 보이는데 안녕. 몰라. 부머리.
팡보체 마을이 보이는데 오전에 올라온 길과는 다른 길 같습니다. 가운데 아마다블람에서 흘러나오는 대협곡입니다. 에베레스트 여신이 한번 보여주나요? 가운데 삼각불.